안녕하세요. 저희는 제삼십사 차 악시 컨퍼런스에 나와 있는 이십이 년 하반기 입사자 박주연,
남다운입니다.
네, 이번 <laughs> 아, 진짜? 안녕하세요. <laughs> 제삼십사 차 악시 컨퍼런스에 나와 있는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입사자 박주연, 저는 악시 컨퍼런스에서 축사 그리고 현장 인터뷰 등의 영상을 맡고 있습니다.
김혜연입니다. 저는 물자와 인력을 맡고 있습니다. 현장 사무소에서 필요한 사무용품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그런 걸 이제 회사에서 다 챙기고 가져오는 거, 저희 참가자들에게 나가는 welcome kit, 이번에 선물이 정말 많이 나가서 그런 걸 관리하고 있고, 또 운영 요원은 저희 행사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스태프분들을 선발하고 현장에서 투입되는 걸 관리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영상 파트 담당하고 있는데요. 사전적으로는 축사자 분들께서 보내주신 영상을 직접 자막을 달고 편집하는 업무를 맡았습니다. 현장에서는 이 현장의 생생한 느낌을 동영상으로 담고 마지막에 갈라 디너에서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영상을 편집하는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Oh, very important. Very important. I'll put that so I
네, 안녕하세요. 저는 참가자 관리를 맡고 있는 박세빈이고요. 행사에 참여하시는 참가자분들께서 맨 처음에 등록 데스크에서 등록과 숙박과 관련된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 숙박에 관련된 정보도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행사 참여에 앞서 주요 유의사항 등에 대한 안내도 드리고 있습니다.
Exchange of um, views and opinions with all the members who are gathered together here.
이에스지 전략을 구상해온 미국, 유럽 같은 서구 지역에 비해.
And as they come up onto the stage,
Build human and institutional capacities in our member countries. So you can see we have forty-four members now, and actually uh, most of the members uh, of G T G I overlaps with, um, I think, um, institutes and what we do uh, to support the M S M Climate Change Conference. But actually that Is relevant to us as well. Um, Global Green Growth Institute, we are one of the very few, I think, non-financial institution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대구 신용보증기금 본사에 나와 있습니다.
식 컨퍼런스가 이번 진행이 되었는데요. 그 주최 측인 신용보증기금 본사에서 오늘 단체 사진을 진행하였습니다.
Are you ready?
So if you're ready, ready? It's very fast, so much very fast. Very fast. At two, look at the camera. Don't look at the screen. Look at the camera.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입사원 남다온입니다. 이번 악식 행사에서 연사 라운지를 담당했었고, 입사하고 처음으로 연사 라운지 메인을 맡았는데 굉장히 사실 부담스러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 문제 없이 잘 마무리가 된 것 같아서 뿌듯하고 기쁜 마음이 듭니다. 네, 끝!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불국사에 나와 있습니다. 인터컴 홍기산 주임입니다. 삼십사 차 아시아 신용보안기갑 연합회의를 하러 나왔습니다. 이 회의는 어떤 회의냐면요. 대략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면 열일곱 개의 기관, 열두 개국의 나라의 참가자들이 와서 일 일차의 환영연을 시작으로 이 일차의 개회식, 양자회담과 수석대표자 회의를 진행을 하고 삼 일차에부터 이렇게 불국사 등 오전에는 울산 현대자동차 공장도 다녀왔습니다. 불국사를 일정으로, 마지막 일정으로 총 삼십사 차 악식회의 일정이 마무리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터컴 정유진입니다. 저는 이번 악식에서 동반자 프로그램을 맡아서 어제랑 그저께 진행을 잘 했고요. 오늘은 문화탐방을 하러 경주 불국사에 와 있습니다. 문화탐방은 사실 답사 때 왔었을 때 너무 추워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오늘 날씨 너무 좋아서 참가자분들도 다 괜찮은 것 같고 동반자 투어하면서 친해진 분들이랑 같이 사진도 많이 찍고 해서 너무 즐겁게 있습니다.
네, 이곳에서 저희가 하는 일은 무엇이냐면요. 일단 회의를 잘 할 수 있도록 이제 시스템적으로 도와드리고, 문화 투어에서 저희가 하는 일은 이제 이분들이 안전하게 이렇게 돌아다니실 수 있게 인원 체크하고 부족한 건 없는지 물 같은 것도 챙겨드리고 지점까지 잘 이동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일입니다. 저희 초대 손님 한번 모실 건데요. 이분은 또 어떤 역할을 하셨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규민 씨 나와주시죠.
안녕하세요.
네.
유월 달부터 인턴십을 하고 있는 원규빈입니다. 저는 이번 악식 행사에서 전시 쪽하고 등록 쪽을 맡았는데요. 지금은 오후차에 타가지고 안내 도와드리고 필요한 거 있으시면 처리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떠셨어요? 이번 일을 하면서?
어, 이번 일 하면서 다양한 국적의 분들을 만나가지고 다양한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좀 만족하고 있습니다.
악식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